아늑한 정취에 이끌려 작은 포구 마을에 닿았는데요. 흥미로운 마을 이름이 나그네 발길을 붙잡습니다.
이 고래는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이 이거 이제 페인트하는 봉사원들의 전부 다 이름이 다 새겨져가 한 장 한 장씩 붙여놔. 이게 1000장 넘지 싶어요.
마을 주민뿐만 아니라 을지에서 흰색 칠을 하기 위해 온 사람도 많았답니다.
근데 왜 고래 마을인가요, 여기가?
여기가 고래가 굉장히 많았어요. 이 바다에 여기 보면은 아침 해 뜰 때쯤 돼가 4, 9월 달에는 고래 이게 물 퍼먹는 게 있잖아. 숨 쉬러 올라가. 굉장히 그 밍크 고래가 많이 있었고, 그래서 주민들은 그거를 사가 이제 국을 끓여 먹고, 저도 많이 먹었어요.
고래마을로 명성이 자자했던 다무포 마을인데 상업적인 고래잡이가 금지된 후로 점점 마을의 생기가 사라져갔답니다.
I could be red, or I could be yellow, I could be
활력 넘치던 다무포 마을을 그리워하던 사람들은 집과 벽마다 하얀 칠을 하기 시작했고 그곳에 마을의 풍경을 담기도 했지요.
I could be green or pink or black or white. I could be every color you like. I could be red, or I could be yellow, I could be blue, or I could be purple.
선생님, 마을이 온통 하얀색이네요.
예. 이제 이거 지금부터 이제 한번 2년 저희가부터 시작해가지고 늘 이래 시간에 이제 조금 비었는 자리에 앉아 조금씩 칠해주고.
여자들은 화장하면 달라지지 똑같아.
그리스 산토리니처럼 한번 이 마을을 예쁘게 담벼락을 칠해서 하얀 페인팅으로 새롭게 만들어 보자 하는 의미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스 산토리니보다 멋지지 않나요?
땡겨줘놨더니 봐라 조지고 하고 있잖아. 이거 봐라. <laughs> 아, 그 밑에라, 그 밑에라.
흰색 칠하기에 모두가 열심인 것 같죠?
아, 집 안에도 흰색으로 이렇게 칠하는 거예요?
네. 전번에 이거 할 때 이것도 못 한다 그런 게 내가 시간이 없어 못했어.
요즘 들어 원주민, 귀촌인 할 것 없이 왕래도 잦아지고 정도 도터워졌답니다.
저번에 위에 가서 사연이잖아. 오면에
꽤 오랫동안 없었던 생기가 마을에 다시 찾아오게 된 거죠.
색깔 좋다. 페인트만 보이면 동네 어르신들이 들고 가가지고 칠해요.
야, 집상 해놓는 거 뭐가 없나 이거 봐라. 커피.
커피.
저거도 세례했다.
말 떨어지기가 무섭게 커피를 내오셨네요.
어떤 데는 페인팅 하다 보면 이 집 어머니 나와서 주고 저 집 어머니 나와서 주고 이러다 보면 하루에 몇 잔을 먹어요.
이 집이
<laughs>
이게 사람 사는 풍경이죠. 갑자기 바람이 거세어지더니 날씨가 심상치 않습니다. 바다에 나간 사람들은 괜찮을까요?
깨끗이나 잡았는가 몰라. 형님 들어오소. 빨리 들어오소.
물질하는 해녀들이랍니다. 바람이 불어도 방파제에 둘러싸인 항구 안의 물속은 잔잔하답니다. 주로 얕은 바다에서 사는 성게도 보이네요. 꼭 밤송이처럼 생겼죠? 3년 이상은 돼야 먹을 만한 크기로 자란다는 귀한 자연산 멍게도 캐냅니다. 망사리가 그득해지는 재미에 좀처럼 물 밖으로 나올 생각을 안 내요.
이 사람들 잘하는 사람들이라고 많이 잡아오지 싶어요.
많이 잡으면 뭐가 있어요? 떨어지는 게?
우리 얻어먹지 뭐.
아이고 많이 잡았네. 아이고 아이고 많이 잡았다. 아이고 아이고 멍게하고 많이 잡았네. 아이고 형님 욕같대.
이건 엄청 크다. 이거 뭐 고기 다 마리 있다.
고기?
응. 우요.
이건 무슨 고기지?
놀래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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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갓 잡아올린 싱싱한 것들이니 맛과 향이 얼마나 좋을까요?
이게 자연산이다 하니까요. 이게 귀하던데 요즘 이래 있대요. 우리는 암만 있어도 이런 거 할 줄도 모른다.
아유, 그 멍게하고 소라하고 뭐 성게하고 많이 따다놨기네. 비빔밥 해가 맛있게 저거 잡수세요.
고맙니다. 수고했니다.
예. <laughs> 아이고, 우리는 바빠가 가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하고 맛있게 해가지고 잡수세요.
인심에 싱그러운 풍경까지 부족함이 없습니다.
자, 아이야.
이거 보세요. 알이 많이 들어.
우와.
영수야. 사지.
그냥 들고 나라 그.
알이 한 개 찼네.
자, 속아 파고.
아, 자, 시비들 모아라.
이 손가락을 어떻게 넣고 모여 이거?
자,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시범을 보여주세요.
이렇게 해갖고 손을 이렇게 해가지고.
외지에서 살다가 온 이나나 씨에게는 좀 낯선가 본데요.
그래갖고 이렇게.
까만 것도 먹어도 돼요?
까만 거 먹으면 안 돼. 우리 어릴 때는 막 먹어. 근데 발라 이렇게.
집은 이만큼 큰데 먹을 거는 안에 얼마 없네요.
이게 고급이라 다 수출해.
성게는 더울 때 속이 꽉 차니 시기가 좀 지나긴 했죠.
이거 보시소. 알이 통통하다. 알이 이 반 쪼가리인데 이거 한 쪼가리 이래 하면 알이 이래 통통. 비빔밥 해갖고 맛있게 해가 먹으시더라고요.
멍게는 선선한 바람이 불 때 살이 탱글하고 단맛도 더 좋답니다. 소금에 절여 숙성시킨 멍게에 참기름을 더해서 먹기도 하고요. 멍게의 향이 달아나지 않도록 살짝 헹궈서 멍게회 비빔밥으로 먹는 것도 일품이죠.
엄청 먹음직스러워요.
침맛 벌써 먹도 안 돼. 침입맛 자꾸 넘어가네.
바다의 향을 담뿍 머금은 멍게 비빔밥.
아, 진짜 맛있네.
그야말로 여기에 사는 사람들만 누리는 특권이네요.
그 맛이 있지요.
다들 이렇게 인심도 좋고 서로 서로 나누고 이런 그런 게 마을에 좀 많이 있나 봐요.
그러니까 이 마을에 땡기를 페인트를 하고 합동을 해가 페인트를 하고 마을로 이렇게 가까이.
아직도 이 마을 이런 마을은 정을 나누는 그런 재미가 아직도 살아있어요.
저는 이 마을이 고향 같아요. 오면 마음이 편하고 늘 반겨주시고.
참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푸르른 바다도 다무포 사람들의 삶의 풍정도. 식사를 마치고 고도환 씨 부부가 집으로 가는 길을 따라가 봅니다.
청각, 청각.
청각?
예.
그것도 먹는 거예요?
예, 이 고급 요리.
저녁에 반찬 하면 되겠다, 그지요? 어. 그 어째 그게 그거 남아있었나?
아, 귀한 거예요?
아니, 우리 아저씨는 고향이 여기기 때문에 저걸 갖고 잘하고, 저는 이거 뭐 그냥 갖고 오면 해주고.
이거 초집 해가지고 딱 해놓으면 속 청소라.
몸에 좋은 거예요?
예, 몸 좋죠. 이거. 청각이. 옛날에 서울 사람들 김치에 다 있잖아요. 이게. 김치가 시원하고.
그리고 또 가는 길에 들르는 곳이 있는데요.
지현 씨가 내 오는데 니.
배 들어오는 시간이 되면 부부에게는 이곳이 시장이자 마트.
이 배는 우리 친구 배인데 <laughs> 이 가자미가 지금 요즘 굉장히 많이 잡네.
항상 다니다, 항상. 겨울 내내, 여름, 사계절 내내 나.
이거는 어떻게 먹어야 맛있어요?
이걸 구워서 먹고, 졸여갖고 먹고.
수족관에
요런 거 내가 졸여갖고 맛을 비야 되는데. 그 구워갖고 먹는 거 좀 줄까?
그래.
여기요?
그래, 그래, 담아갔죠.
그 큰 거요, 뭐.
언제 와도 인심이 후하답니다.
큰 거가 저거만 저거만 다 줘라.
가자.
채소는 집에 하고 야마 이래 뭐 좀 얻고 조금 사고 그래 오면은 돈 안 받고 이래가 어떤지 올 때는 미안고 그래니.
청각에 가자미에 싱싱한 저녁 찬거리를 챙겨서 바닷가 바로 앞에 있는 집으로 왔습니다. 그런데 오자마자 뭘 하시나요?
가고 싶은 바다다. <laughs> 예? 저 고래도 아마 바다를 굉장히 그리워하겠지.
많은 고래가 찾아들던 그 시절을 떠올려 봅니다.
아이고, 이거 고래는 이거 언제 이래 만들었는겨?
저는 있던 건데 뭐 만들어.
아, 이거 안 비지만은 고래가 누가 저거 단지 위에 올라간다 하던가. 바닷가에 있지.
뭐 바닷가에 있으면 바다에 가면
어?
아버님이 원래 이렇게 만드는 거 좋아하세요?
원래 이래 일은 안 하고 내 이런 것만 하고 안 이래는겨.
이거 일,
이거 일이 천일 이거 한 해놨는 거 보소. 이거 내 이런 것만 하고 안 이래는겨.
일, 일.
도시에서 직장 생활하다가 10년 전 태어난 자리로 돌아와 쉬며 살고 있죠.
누구를 보고 했나 해가네. 니를 보고 안 했나 이래 해갖고 내가 이래 못 났나. 나 이거보다 잘 났는데 못 났다고. 그래서 이 보고 저하고 이 다 맞는겨 이게. <laughs> 그래.
그게 어머님이에요, 이게?
야, 자기는 이쁘게 해놓고 <laughs> 자기는 이래 좀 닮았다, 그지요? 여기 안 사고 어디서 서울이나 어디 살았으면 큰 예술가가 됐을 거다, 그지요? <laughs> 시골에 살았으니까 이래 하지.
남편의 솜씨를 인정하시는 것 같죠? 소나무 장작불에 굽는 가자미구이의 맛은 어떨까요?
모처럼 아니 둘이 고기 구워. 예.
가자미는 동해에서 흔히 잡히는 서민의 생선이지만 고소하고 뼈째 먹어도 부드러워서 그 맛만큼은 귀한 음식이죠. 익숙한 맛과 냄새, 부부에게는 지금이 가장 편안한 시간입니다.
바다도 괜찮았어요. 이제 고향에 가가지고 어른들 모시고 그래 살고 싶은 마음이 늘 있었어요. 직장 생활하면서. 아유, 직장 버리고 간다 그러니까 딱 막 버티고.
안 온다고 내가 얼마나 했다고요. 처음에는 마음에 안 들었는데 지금은 이곳같이 좋은 곳이 없습니다. 이제는 여기 아니고는 어디가 살지도 못할 것 같아. <laughs>
그래서 다무포 마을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